오늘날 사불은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 것을 넘어 명상과 심리적 치유의 한 방법으로도 활용됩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부처님을 그리는 행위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완성된 불화는 다른 사람들에게 불법을 전하는 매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사불은 특별한 재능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닙니다. 중요한 것은 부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과 정성입니다. 사불에 관심이 있다면 부처님을 향한 존경심을 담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
사막도 윤회 고통 벗어나 밝은 길 가옵시고 서방정토.